아, 이 친구 잡아야 돼. 형 집행자 채리엇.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, 여기죠? 아, 맞네. 제스처가 약하죠? 실례합니다. 왠지 쟤들 석상 움직일 것 같은데. 어이, 뭐야? 그치. 니들이 움직이지. 야, 이런 씨. 문 열어줘. <laughs> 이런 씨, 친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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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그러면 저기를 진행하기 전에 그 뭐 형, 형, 형의 체리, 채리엇? 그 친구 한번 찾아볼게요. 내가 여기를 안 가봤었나 보네. 네, 맞는 것 같아요. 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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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. 아니, 거기가 아니잖아. 강공 강공. 불사의 처형자. 하하, 저 설마 상실자입니까? 창. 아하, 여긴가 보대. 화도 부... 어?
뭐야 이건?
아, 들어가. 회복하지 말고 들어가. 아, 제발. 어이구, 내, 어이구, 이게 보스 같아. 어? 아, 저 옆에 피할 수 있는 데가 있구나. 아니, 친구들아? 여기다. 안녕, 오랜만이야. 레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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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버가 어딨니? 레버가 어딨니? 어, 저기다, 저기다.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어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어딘가 있을 거야. 있을 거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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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할맛이 전, 아하! 레버 찾았습니다. 레버 찾았고요. 말이 정, 맞, 맞딜 해도 이기겠는데?
뭐였지?
해냈다. 그만둬.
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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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와. 선방 필승. 아, 이 친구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얘들 자. 아, 잠깐만. 페이트요? 미다 잡으러 갈 때 만난 게 마지막이었죠? 안녕. 이 집, 어? 뒤잡? 둘 다요? 죽이죠 뭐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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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그래, 이 친구 겨우 영철, 영철이가 아니야, 이 친구는. 먼저 오른팔이 효과죠. 강적이 있다. 하, 하하. 오, 잠깐만, 살았었네. 자, 여기, 여기 밑에서 싸우자, 친구야. 아씨, 내려오는구나. 이것만 안 깨지면 되는 거 아니야? 깨지는구나. 그럼 얘를 빨리 잡는 방법밖에 없다. 하하, 나도 그냥 디엘씨 하러 갈까? <laughs> 오케이, 저 친구를 그냥 먼저 잡아버립시다. 아이, 좌, 좌, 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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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하나, 둘, 땅, 한 대만 더. 차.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차. 자, 피했죠? 자, 피해주고, 때리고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때리고. 자, 피해줍니다. 때리고. 자, 피해줍니다. 때리고.
어, 때리고. 피, 피, 오케이, 됐다. 왜 이리 느려? <laughs> 아, 참. 깊은 하루네요. 괜찮아, 맞딜해. 아, 핫도불 바로 나오고 아주 좋아요.